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신인 측의 무리한 고소·고발, 결국 불송치, 기각, 조정, 무혐의. 네, 이게 실체입니다. 실체. 네, 그래서 많은 서민들은 고소고발이 들어오고 또 송사에 휘말리면은 굉장히 두려워하죠. 그리고 심지어는 어떤 분들은 통장이 압류됐다 이런 얘기를 해요. 예, 뿐만 아니라 본인의 집이 압류됐다. 그리고 이 거짓 신인이 유튜브 영상에 나와가지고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집판 떼기 그냥 날아가기 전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면서 막 사람들을 겁을 주는 그런 말들을 하죠. 그런 자가 무슨 놈의 신인이라고 떠들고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런데 이 지금 거짓 신인 측의 무리한 고소고발이 결국에는 종교범죄대책협의회 한 임원도 폭행으로 고소를 당해가지고 검찰에서 불송치, 그러니까 기각을 시켜버린 거죠. 기각. 네, 기각을 시켜버리고 항소가 일어났는데 항고했는데 또 기각을 시켜버렸죠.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지금 오늘 한 분은 굉장히 힘들어 하셨어요. 네, 굉장히 힘들어 하셨고, 이 통장의 압류라든지 이런 아픔들을 많이 호소하시고 막 그랬는데, 결국에는 조정회부 안내문이 왔다라는 거예요. 조정. 이 조정이라는 것은 서로 그냥 적당히 합의해라, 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 재판과 동일한 효력이 발생이 되게끔, 예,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이 발생되게끔 하는 거죠. 그래서 재판을 종료시켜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조정회부 안내문, 그래서 귀하의 사건이 재판부의 결정에 따라 조정회부되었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정, 예, 그래서 또 어떤 한 분은 또 연락이 왔어요. 네, 본인의 그 고소받았던 것이 무혐의가 떨어졌습니다. 또 무혐의가 떨어졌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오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불송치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천원의 기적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경찰이 이거 다 조사해보고 다 연락해보고 그리고 다 해보니 강요가 있었나 횡령이 있었나 그 불법행위가 있었나 아무것도 없으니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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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듣고 그냥 나중에 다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김태형 감독님에 대해서 또 지금 1천억 원을 요구했네, 권총을 들고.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당시에 약 4달 전에 경찰이 딱 출동해가지고 바로 체포하고 권총을 빼앗았지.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경찰이 그런 고소장이 접수됐으면은 당장 체포영장을 발부한다든지 구속을 한다든지 또는 압수수색을 한다든지 하지, 이렇게 두겠습니까? 그러니까 경찰도 이제 보면은 아, 이게 나중에 이제 알게 됩니다. 이거 알게 돼요. 이거 이자들이 이 무리한 고소고발을 남발하고 있구나라는 부분들을 알게 될 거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전에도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보니까 이상하게 고소고발이 막 한 종교단체에서 막 이루어지는데 보니까 거의 뭐 수십 개가 이루어지는데 좀 이상하다 해갖고 보니까 이 고발 사주 사건이 있었던 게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영상을 올렸는데 이게 나중에 다 밝혀집니다. 나중에는 이게 뭔가 다 밝혀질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또 뭐 살인 미수를 했네, 뭐 했네, 다 모든 게 밝혀진다. 지금 뭐 전에 또 우리 뭐 임원들 뭐 명예훼손으로 뭐 고소가 들어왔네. 그냥 얘기도 없어요. 지금 얘기도 없어요. 네, 얘기도 없습니다. 네, 결국에는 우리가 공익적인 차원에서는 명예훼손이든 모욕이든 이게 성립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때문에 이 거짓신인 문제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까? 허위 사실을 가지고 얘기하면 처벌받을 수 있지만 허위 사실이 아니라 사실을 적시해 가지고 비판한다? 이것도 없으면은 뭐 북한 공산당 국가지 그게 제대로 된 국가이겠습니까? 그래서 명예훼손이고 또 뭐 모욕이고 뭐고 간에 공익을 위해서 사실을 적시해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비판하는 것은 건전한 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사회가 종교의 자유가 있듯이 종교 비판의 자유도 있다라는 것이 분명한 거고, 그리고 종교의 자유는 인정되되 종교 범죄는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JMS 그 교주 같은 경우에도 징역 23년을 선고받았죠. 그 부역자들 징역 7년씩 지금 떨어지고 있죠. 이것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종교의 자유는 인정하되 종교 범죄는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